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신학 비전공자로 여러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. 네, 오늘 요, 어, 요새 계속 구원에 관한 얘기 하는데요. 오늘 그 질문이, 아, 예, 질문이 그렇습니다. 이순신 장군은 구원하셨, 구원 받으셨습니까? 예, 구원 받았을까요? <laughs> 안 받았을까요? 예, 이 질문의 요지는 그렇죠. 이순신 장군이 정말 풍전, 풍전등화 같은 우리나라를 구하고 그런 큰 업적이 있고 또 그런 걸로 봐서는 정말 그의 삶도 정말 착한 삶을 사는 것 같은데 이런 사람이야말로 구원을 받아야 되는데 우리가 뭐 얘기한 것처럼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되지 않습니까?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믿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창조주 하나님이신 것과 우리를 죄에서 구해주신 구세주 하나님이심을 믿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근데 예수님이 그때 안 계셨었거든요. 이순신 장군 <laughs> 계셨을 때. 아니, 그렇죠. 뭐 승천하셔서 이 땅에는 안 계셨는데 그 기독교가 우리나라에 들어오지 않아서 예수님에 대한 복음의 그 소식을 몰랐으니까 이거 어떻게 되느냐. 그 질문의 요지인 것 같은데요. 어떻게 됐을 것 같습니까? 그렇죠. 그 예수님은, 아, 그 예수님이 전해진 우리 기독교가 거의 이제 이백 년 가까이 되는데요. 기독교가 아마 천팔백삼십 년경에 아마 최초로 우리나라에 전해졌, 전해졌을 거예요. 천팔백삼십 년도경에. 그러면은 이순신 장군은 태어나신 때가요. 좀 외우기 쉽습니다. 우리 광복이 천구백사십오 년 아닙니까? 이순신 장군이 태어나신 날은 천오백사십오 년입니다. 예. 이순신 장군이 태어나신 년이 천오백사십오 년이고요. 그리고 우리, 우리 밀양박씨 가까운 중시조 그 숙민공파 그 할아버지는요, 광해군 때 그 <laughs> 영의정하신 분인데 그분이 박자, 승자, 종자입니다. 예, 그분은 천오백팔십오 년에 태어났습니다. <laughs> 이순신 장군이랑 네, 그 사십 년 차이 나죠. 아마 뵀을지도 모르겠어요, 두 분이. 예. 같이 그때 선조 다음에 광해군 아닙니까? 임진왜란 때. 그 사십 년 차이니까 잘하면은 뵙지 않았을까 하는 <laughs> 생각도 드는데요. 아, 그거는 <laughs> 저거, 예, 요지가 아니고요. 예. 그래가지고 어떻게 됐습니까? 그, 예, 예, 예. 그 예수님 소식을 모를 텐데, 그 구원받지 못했을 거 아니냐, 이렇게 단정짓기 쉬운데요.
그런데 그 제가 뭐 딴 얘기인데요. 제가 우리 교회에 다니는 신앙의 <laughs> 선배님, 제가 맨날 자주 얘기를 하는데요. 어디 가면은 얘기 잘하는데, 그분은 정말 문 열면 첩첩산중이 보이는 그런 산골, 산골 시골 마을에 살았는데요. 어느 날 비가 오는데, 비가 오는데 이렇게 비를 뭐 맞았겠죠? 맞다 보니까 이게 눈썹 위로 이렇게 해서 진, 눈을 피해서 지나가더라는 얘기입니다. 눈을 피해서. 야, 그러면서 야, 이거 누가 이렇게 이렇게 우리를 만드셨구나. 그래서 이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알아가지고 그때부터 교회에 나왔다 그럽니다. 예. 그것처럼 <laughs> 그것처럼 하나님도 하나님께서 그 태초에 그 이, 네, 그것처럼 하나님도 그 태초로 그의 그 보이지 보이지 않는 것들, 그러니까 곧 그 하나님의 능력과 그 하나님 되신 그 신성들을, 하나님의 능력과 그 신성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만물에 아, 분명히 보이게 만드셨다 그랬어요. 보여, 만물에 보여 나타냈으니 아, 그들이 그 핑계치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랬답니다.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을 몰라, 나는 하나님을 몰라서 예수님을 그때 알았어야지, 하나님을 <laughs> 알았어야지. 예. 그래가지고 그 나는 몰라서 뭐 하나님을 못 믿었어, 이런 핑계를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태초에 그의 보이지 않으시는 것들, 하나님의 그 능력과 하나님이 신, 신적인 존재의 그, 그 신성을 하나님께서 창조해 주신 만물에 보여서 알게끔 해주셨답니다. 그래서 어떤 사람이건 핑계대지 못하게끔. 예, 그런 말씀이 로마서, 로마서 한번 읽어보십시오. 일 장 후반절인데요. 일 장 한 이십 절인가요? 그 정도에 나와 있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뭡니까? 예수님의 복음이 아직 안 전해졌어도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만물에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이 하나님이 되심을 나타내셨다고 그랬습니다. 예, 보여주셨답니다. 그걸 통해서. 그래서 우리 그 신앙의 선배님이 예, <laughs> 이렇게 물이 이렇게 떨어지는 걸로, 빗물이 떨어지는 걸 보고, 야, 눈을 돌아 들어가지 않네? 이런 거 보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이 있음을 알고 교회에 나왔듯이, 하나님은 이 만물 가운데 하나님께서 창조해 주신 곳에 하나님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그, 그 말씀을 근거해 보면 이순신 장군은 그때의 그 모든 만물을 보고 하나님을 믿을 수도 있고 안 믿을 수도 있고, 예, 계속 그 로마서 일 장 이십 절 이하 계속 읽어보시면요, 하나님을 그것만으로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그랬습니다. 영화롭게 한 사람이 있고 안 그런 사람들은 그걸 봐도 그냥 자, 어, 자기의 지혜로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고 다른 사람이나 짐승이나 모든 이 나무나 뭐 물이나 이런 것들에 이런 것들을 우상을 삼는 자기 지혜에 빠지, 빠진다 그랬거든요. 그러니까 두 중에 한 사람이 있는 겁니다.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사람, 예, 우상을 섬기는 사람. 그 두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. 물론 우리가 이순신 장군이 구원 받았나 안 받았나는 우리는 모릅니다. 하나님의 소관입니다. 예, 그렇지만 성경에서 나타내고 있는 것은 그때도 하나님은 만물을 통해서 자기를 나타내 주셨다는 얘기죠. 그래서 결론은 믿을 수도 있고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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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수, 하나님을 알고 경배드려서 구원 받을 수도 있고 구원 안 그러면 반대 방향으로 해서 못 받을 수 있다입니다. 어, 어떻습니까? 받으셨을까요? <laughs> 못 받, 구원을 받았을까요? 못 받았을까요? 예, 저는 받았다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사람들은 또 사람에게 되게 이롭게 할 수 있으니까요. 예, 자신을 돌보지 않고 이타적인 또 삶, 삶을 살고, 그런 면으로 봐서는 저 <laughs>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구원을 받았다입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예, 한번 또 다음에, 다음에 또, 예, 신학 비전공자, 예, 그때도 또 새로운 질문으로 가지고 또 여러분 앞에, 예, 한번, 음, 네, 예, 나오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